자, 봐봐. 내가 프로필을 보여줄게. 기다려봐. 음. 봐봐. 일단은 현재 경쟁전이긴 한데 내가 육 시즌 때는 이랬다고. 진짜야. 육 시즌 때는 이랬어. 뻥이 아니라니까? 여러분, 내가 뻥이 아니라니까? <laughs> 자, 한번 해보자. 일단 첫 판. 첫 판부터 내가 상승세, 뭐야, 브론즈가 왜 잡혀? 어. 상승세 가는 거 보여준다, 내가. 안 돼! 맞으라고! 맞으라고! 맞아, 맞아! 안 돼! 죽지 마! 죽지 마! 죽지 마! 우리 근데 저들 라인 힐도 안 주고. 아, 안 돼! 죽지 말라니까. 다 뒤지고 있어. <laughs> 망했어! 아! 위도우! 위도우 저거 진짜 부캐다, 저거는. 죽여! 죽여! 죽이라고! 야! 죽이라고 제발! 안 돼. 아하하하. 얘들아! <laughs> 야, 이거 팀보 해야 되나? 아니야, 팀보 해도 애들이 의미가 없어. 그, 기본 피지컬이 안 돼요. 아! 잠깐만, 화물! 아! 내가 한번 오더 해볼까? 아니야, 이 다음 판에 해보자. 지금은 그냥 애들을 믿는 거야. 잘 자라, 우리 아가. 앞들과, 아! 아이, 쟤네들 궁을 몇 번이나 채우는 거야! 어!
와, 다 잘렸네?
와, 궁을 계속 채워! 누가 이렇게 맞아주는 거야? 난가?
모이라 그렇게.
진짜, 잠깐만, 프로필. 이거, 이거 지면 브론즈거든? 이거 지면 브론즈인데. 안 돼, 안 돼, 들어가, 들어가, 얘들아! 얘들아, 뭐, 다 죽여놓고 왜 안 들어가는 거야? 어, 전부 다 힐 밴! 안 돼! 아!
안 돼! 아, 제발, 오지 마야, 좀! 너! 안 돼! 수면초 에임 뭐냐고? <laughs> 응, 뽕을 제발 주라고? <laughs> 답답해 뒤질라 그래, 다들. 좋아! 이겼다! 브론즈 아니다! 나 브론즈 아니다. 안 돼! 겐지 힐 밴! 겐지 힐 밴! 아! 안 돼! 겐지 죽어요! 아, 나 예언한 게 아닌데? <laughs> 내가 예언한 것처럼 돼버렸네? 음, 겐지 죽어요. 음성인식 갓겜. 뭐야, 그 뭐냐, 실버를 뭘로 갔냐고? 실버를 그냥 내가 딜러를 잡으니까 가지던데? 어. <laughs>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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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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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심하다. 좋아, 좋아. 들어가, 들어가. 나이스. 음. 뭐야.
석양이 진다.
<clears throat> 아니야, 이제 제대로 보여줄게. 어? 제대로 내 에임을 보여주지. 음. 야, 딜 메달이 없으면 어떡해! 뭐해, 나! 아! 나 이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나 솜브라 할게. 아니야, 부활하지 마! 안 돼! 이엠피! 이엠피, 이엠피! <laughs> 솜브라 황금무기. 아이, 그걸 곳에 봤어? 응, 그럴 수 있지. 응. 아, 이거, 이, 안 돼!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! 붙어야 돼, 얘들아! 봐봐요, 내가. <laughs> 어, 자, 실버에 온 이유가 이겁니다. 짜잔! <laughs> 자, 이제 이겨볼까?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음. 아, 나 배고프다. 밥을 안 먹었어, 저녁에. 멍청이였어. 저는 오늘 금방 끝내고 밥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밥을 안 먹고 이제 방송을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끝내고 어, 깔끔하게 끝내자. 음, 좋아요.
치료를 시작할게요.
나이스!
전투는 계속됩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! 안 죽어, 안 죽어. 나이스.
다시 싸워요.
안 돼, 카운터님! 죽으면 안 돼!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때려, 때려도 돼.
어, 불 붙었어요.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안 돼! 안 돼! 어, 이걸 이겼어! <laughs> 어. 야! 보셨죠? 내가 어, 딜러를 안 잡는 이유! 아, 이겼다. 아야. 아, 머리 박았어. 아, 아파. 다음에 하면 안 돼? 골드 다음에 가면 안 돼? 나 너무 힘들어. 아, 힘들어. 다음에 하자. 어? 응. 다음에 하자. 응. 아, 진짜 오늘 아무것도 안 걸었으니까. 맞아. 맞아. 오늘 아무것도 안 걸었잖아, 나. 어. 빤스런 해야지. 얼른 빤스런 해야 돼.